빨리 끝내는 게 낫지. 자, 특수상대성 이론하면 우리가 가장 고열을 짜내면서 배웠기 때문에 뭐 모를 게 있어? 그래서 나와봤자 다 쉽겠지? 근데 우리가 사실 주로 다뤘던 거는 그거야. 가로 과정에서 일어난 거. 우리가 많이 했던 거는 우주선 있으면 가운데에 빛이 있어서 양쪽에 검출기가 있는 거. 빛이 양쪽에 있고 가운데에 검출기 있는 거. 이렇게 두 개 했다, 그치? 이동 방향은 뭐 일단 여기라고 가정하겠지만 시험 문제에 그걸 구하라고 할 수도 있고. 그치? 이렇게 두 개를 했어. 근데 우리 항상 간과하면 안 되는 거. 빛을 여기다 쏠 수도 있어. 옆에 측정기 같이 붙어 있고.
거울.
거울, 어. 위에 이거 거울이야, 미안. 거울. 거울에다가 빛을 쏘고 그걸 다시 측정기로 돌아오는 이 과정도 있어. 마찬가지로 이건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 예를 들어 왼쪽으로 갈 수도 있지만 이 세 가지 경우가 다 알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쪽에 포커싱을 많이 맞춘 경향은 있어. 이걸 내가 강조하는 이유는 다 있을 거야. 봐도 내가 너무 여기만 강조했나라고 반성을 했기 때문에 이걸 강조하는 거야, 이번에.
음,
이렇게 될 경우에 이 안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돼?
영,
수직으로.
갔다가 수직으로 오지.
왔다.
별일 없다고. 그치? 이 원래 이동거리로 인식을 한다고, 빛의 이동거리를. 원래 얘네 그걸로. 근데 밖에 있는 사람이 보면
시간이
그치. 그치. 그래서 시간 지연이 일어나는 거야. 어? 뭐는 안 변하는데?
빛의 속도.
빛의 속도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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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할 수가 없는데. 근데 길이가 늘어나 버렸네? 아, 그러면 시간이
시간이
시,
커져야겠구나. 그러니까 시간의 양이, 그러니까 시간의 간격이 넓어져야겠구나. 그러니까 시간의 팽창, 지연 된다. 그러면 항상 할 수 있는 개소리. 1번. 빛의 속도는 막 1.8c로 보인다. 그냥 보자마자 어떻게 하면 돼?
아니요.
절대 아니야. 절대. 맞게 보여도 절대 아닌 거야. 그럼 2번. 영희가 볼 때 뭐 철수의 시간은 빠르게 간다.
빠르다는 말 들어가 있으면 뭐야? 다 개소리라고 했지. 영희가 볼 때 철수? 길어 보인다. 원래 길이보다. 그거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
불가능해. 그러니까 불가능한 거 세 가지만 알고 있어도 상대성 이론에서 기역, 니은, 디귿 중에 몇 개는 지우고 갈 수 있다고. 일반적인 평범한 문제는. 괴롭히는 문제 말고. 일반적인 평범한 문제 수능에서 볼 거 아니야. 그때는 그렇게 하라고. 그러면 괴롭히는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 풀어야지. 풀어야지. 잘 풀어. 잘 풀어야 될 거야. 왜냐면 상대성 이론에서 내가 쉽게 냈다고 자부할 수 없어. 그러니까 너네가 하도 잘하니까. <laughs> 아, 근데 또 이렇게 하면 너무 내가 푼 게 답이 아닌가 하고 너무 꼴 것 같아서 그냥 적당히 잘 풀어. 그냥 그렇게만 얘기할게. 요 경우에는 만약에 앞으로 가고 있어. 안 입장에서 어떻게 돼? 아, 밖에 입장에서 먼저 볼까? 밖에 입장에서 먼저 볼게. 어쨌든 여기 길이는 같아. 고유 길이는. 그럼 얘가 볼 때 어때?
뒤에
앞에 게 먼저.
뒤에 게 먼저.
아, 뒤에 게 전구가 가운데구나.
이야, 심각한데?
화면이
뒤에 게 먼저 닿는다고. 근데 얘가 볼 때 물론 고유 길이보다는 얘가 볼 때 어떻게 보이겠어? 양쪽이?
짧아.
짧
짧게 보이기는 할 거야. 근데 어쨌든 양쪽 길이는 어떻게 보일 거야?
같게
같게 보일 거야. 뭔 말인지 알았어? 그치? 근데 여기 있는 게 더 먼저
도착.
도달한 것처럼 보일 거라고. 오케이? 근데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봐?
똑같이 동시에.
그치? 왜냐면 안에 있는 사람이 뭐 저기 할 게 있나? 없지? 근데 얘는 조금 달랐어. 얘는 뭐 때문에 달랐어?
잠시 까먹을 수가 없어.
뭐라고?
까먹었어요.
까먹을 수가 없다고? 이거는? 그치? 여기 있는 거는 그러니까 빛이 밖에 있는 애 먼저 볼게.
소리다.
밖에 있는 애가 볼 때 빛이 뭐가 먼저 뭐 도달해?
앞
오른쪽에 있는 거.
빛이 도달한다고요?
앞에.
어느 게
동시에.
동시에 도달해요.
정해주셔야 동시에요.
어, 그래.
정해주셔요.
어?
정해주셔야.
동시에 빛이
맞아 맞아. 어느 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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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이
예리했다, 예리했다, 예리했다. 밖에서 봤을 때 동시에 도달했어.
밖에서 봤을 때 동시.
그러면은
그게 맞지.
지금 있는 게 먼저 켜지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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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안에서 봤을 때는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동시에 도달.
동시에 도달해야 돼.
동시에 도착.
그러려면 밖에서 봤을 때 동시래. 그러면 일단 어떻게 돼야 돼?
왼쪽 게 먼저 켜지고
왼쪽 게 먼저 켜진 뒤에
그치?
그다음 오른쪽 게 켜져야지.
오른쪽 게 켜지고.
오른쪽에 켜져서.
그치? 아, 이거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네. 저 행복이부터가 저렇게 잘 나오네. 이건 이미 너네가 너무 세뇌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할게.
행복이가 처음으로 다 맞춘 문제는.
그니까 행복이가 그냥 줄줄줄줄 나오는데?
됐지? 이거는 <laughs> 내가 뭐 더 이거는 저기 뭐야 검정고시 참고하시고 <laughs> 검정고시랑 그 뭐야 선도 문제 참고하시고 얘를 조금 포커스해서 봐. 됐어. 이건 뭐 다 할 필요가 없네. 어쨌든 중요한 건 뭐야? 어디서 출발하는 거였어?
지도.
얘는 절대로 불변해야 된다는 게 1원칙이야. 그것만 항상 기억해. 됐어? 할 거 없다. 질량과 에너지, 영상을 보고 있는 시청자들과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친구들에게만 꿀팁을 선사합니다. 질량과 에너지 이번에 안 냈어요.
오.
영상을 꼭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여기까지 보려면 6시간 뒤에 알 수 있는 건가? <laughs> 난 근데 얘기했어. 영상 봐. 보라고 애들한테도 얘기해. 아니지. 근데 그럼 진짜 악마다. 민정이가 야 영상 봐. 시험에 뭐 나오는지 알았어 이거랑 야 질량과 에너지 안 나온대 이거랑 너 뭐라고 얘기할 거야 애들한테?
영상 보라 그래.
영상 보라고 할 거지. 야, 저 친구.
영상 보라 그래.
근데 이 약육강식의 세계에선 어쩔 수 없어. 영상 보라고 해.
제발 봐.
<laughs> 제발 영상 봐.
제발 보라고 하면 되지, 그치?
제발 처음부터 봐.
응.
안 보면 후회해.
응. 그러면 뭐 조금 그래 착한 애들은 선생님 옷 검은색일 때 말고 이색일 때 봐.
뭐 하는 거야? 불쌍해서 앞에 가서.
이렇게 하면 좀 더 착한 사람들이겠지 뭐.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laughs>
중간에 치킨 기프티콘 있어요.
중간에 그런 거 하면 재밌겠다.
현진이가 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아 맞네. 현진이 바코드 위에 것만 보내주세요 한 다음에 그 신종 사기 수법 봤지?
편집하다가 편집하다가.
조심해야 돼.
6시간 영상에 한 1초 정도 바코드.
<laughs> 잠깐 <laughs> 잠깐 잠깐 나오고. <laughs>
<laughs> 그래서 원자 경기랑 이제 새로운 세핑 시험 범위로 들어갈게.
새삥.
그럼 이거 좀 꺼야 되니까 또 지워.